반갑습니다. 사회복지학과와 심리상담학을 연구한 톡톡교육연구소 전문강사 임무성입니다. 오늘날 고령화 시대 노인재산 관리 방법에 관한 두 번째로 이 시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노노부양이라는 말만큼이나 노노상속이라는 말도 우리 주변에서 자주 듣습니다. 수명이 늘어나면서 늙은 부모가 사망해 상속을 받을 즈음이면 자녀들도 나이 들어 노인이 돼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본인 노후도 챙기고 자녀도 챙길 수 있는 자산관리 방법은 없을까요? 수명이 늘어나면서 부모와 자녀가 함께 나이 들어가는 일이 드물지 않습니다. 흔히 노노 부양이라고 하면 나이 든 자녀가 늙은 부모를 봉양하는 모습을 떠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늙은 부모가 나이 든 자녀를 부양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성년이 돼서도 경제적으로 독립하지 못하고 부모 곁을 머무른 자녀를 캥거루라고 하는데, 일본에서는 parasite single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 주오대 교수이자 저명한 가족사회학자인 야마다 마사히로 교수가 만들어낸 말입니다. 일본 사회가 본격적인 저성장 국면으로 접어든 1990년대에는 제대로 된 직장에 갖지 못해 부모에게 경제적으로 의지해 살아가는 젊은이들이 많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노노 부양, 죽어서도 자녀를 부양하는 현실입니다. 아마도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2019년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과 2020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과 감독상을 수상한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을 parasite라고 부르던 장면을 아마도 기억할 것입니다. 이 parasite란 영어로 기생충을 의미하므로 parasite single은 굳이 번역하자면 기생하는 독신이라고 이렇게 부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들의 숙주는 부모입니다. 숙주 역할을 하는 부모들은 나이든 자식들을 부양하고도 그들부터 얻는 경제적인 이득은 없습니다. 동시에 기생하는 자녀들도 숙주에게 큰 폐를 끼치지 않습니다. 그저 부모가 쓰러지지 않을 정도로 숙주로부터 적당히 영향을 받아 가면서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parasite single이라는 비유는 오늘날 부모와 동거하는 미혼 자녀에게 딱 들어맞는 표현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월이 흘러 2000년대 중반이 되자 parasite single들이 중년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중년이 돼서도 여전히 부모 곁을 떠나지 못하는 자녀들이 많아서 야마다 교수는 이들을 중년 parasite라고 명명했습니다. 중년이면 부모는 연금을 수령한 나이입니다. 그래서 중년 parasite들은 대부분 부모의 연금에 기생해 생활하고 있어 연금 parasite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연금 parasite 중에는 부모가 죽은 다음에도 사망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망 신고를 하면은 연금이 중단되기 때문입니다. 이를 두고 일본에서는 고인연금 또는 유령연금이라고 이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죽은 부모의 연금 소득이 산 자녀의 생활자금으로 변질되는 순간입니다. 자, 노노상속, 늙은 부모가 늙은 자녀에게 재산을 승계합니다. 일본의 경제평론가 오마이 케이치는 일본인은 죽을 때가 가장 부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죽을 때까지 모아둔 재산을 제대로 써보지도 못하고 저축만 하는 은퇴자들을 두고 한 말입니다. 심지어 연금, 퇴직금, 보험금마저도 쓰지 않고 저축을 하는 고령자가 많다고 합니다. 모아둔 돈을 한번 제대로 써보지도 못하고 죽으면은 아쉽지 않을까요? 하지만은 그런 아쉬움보다는 수명이 다하기 전에 노후 자금이 다 떨어지면 어떠하냐 하는 두려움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하는 것은 아닐까요? 자식들에게 뭐라도 남겨줘야 할 텐데 옛날에는 이런 말을 하는 어르신이 적지 않았지만은 오늘날 요즘은 재산을 물려주기는커녕 늙어서 자식에게 손 내밀지 않으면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가 하는 노후 자산관리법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부모가 자식을 생각하는 마음은 다르지 않을 텐데 무엇이 이런 변화를 우리에게 가져온 것일까요? 앞서 살펴보듯이 수명 연장이 중요 원인이 아닐까 합니다. 수명이 계속해 늘어가면서 앞으로 노후 자금이 얼마나 필요할지 가늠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쓰고 남는 게 있으면 자녀에게 물려주겠지만은 미리 줬다가 모자라면은 다시 돌려받아야 할 형편입니다. 그렇다고 성장이 희귀한 시대를 어렵게 살아가야 하는 자녀를 수수방관하고 내버려둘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본인 노후를 챙기고 자녀도 챙길 수 있는 자산 관리 방법은 없을까요? 지난번 첫 번째 시간에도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은 첫째, 효도 계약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이제 자녀들에게 재산을 물려준다라도 그 시기와 방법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일찌감치 재산을 물려주자니 자녀가 봉양을 소홀히 할까 걱정이고, 차일피일 증여를 미루면 자녀와 갈등이 커질까봐 염려되기도 합니다. 이 같은 고민을 털기 위해 등장한 것이 효도 계약서입니다. 자녀에게 부모를 충실히 부양한다는 각서를 받고 재산을 증여하는 것입니다. 효도 계약은 증여의 한 형태이긴 하지만 일반적인 증여와는 다릅니다. 일반적인 증여는 편무 계약이라고 말합니다. 증여하는 사람이 이행하기만 하면 되지 증여를 받는 사람이 반대급부로 이에 상응하는 행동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효도 계약은 쌍무 계약입니다. 증여를 하는 부모뿐만 아니라 받는 자녀들도 약속한 의무를 반드시 이행해야 합니다. 자녀가 계약서에 명기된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부모는 중요한 자산을 다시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효도 계약서를 작성할 때 가급적이면은 구체적이고 아주 세세하게 내용을 정해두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내용이 모호하면은 나중에 서로 간의 해석이 달라질 수 있어 분란을 만들 수 있으니 가급적 객관적인 단어와 확실한 수치를 적어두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달에 한 번 부모 집 방문하기, 생활비로 매달 200만 원 지급하기 등과 같이 구체적인 조건을 달아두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재산을 증여하는 부모 입장에서는 효도 계약서가 든든한 안전장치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효도 계약서를 작성하는 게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부모 자식 간 도리를 거래 대상으로 삼는 것 자체가 썩 내키지 않을 수 있고, 자녀가 효도 계약서에 명기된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소송을 진행해야 하는데 여기에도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어갑니다. 따라서 효도 계약서를 부모 자식 간 계약의 의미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가족 간 약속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기 위한 도구로 생각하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두 번째로 유언 대용 신탁을 가입해야 합니다. 효도 계약서가 가진 단점을 보완하는 방법으로 유언 대용 신탁이 있습니다. 유언 대용 신탁은 자신의 재산을 금융기관 수탁자에 맡기고 살아서는 유탁자가 운용 수익을 취하다가 사망한 다음에는 미리 정해둔 수익자에게 재산을 취득하게 하는 제도입니다. 살아있을 때 재산을 맡기기 때문에 일명 생전신탁이라고도 부릅니다. 유언 대용 신탁을 활용하면 유탁자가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방식으로 재산을 증여하거나 상속할 수가 있습니다. 유언을 남겨 재산을 상속하면 사망 시점에 재산이 상속인에게 한꺼번에 넘어갑니다. 하지만 유언 대용 신탁에 다양한 조건을 걸어두면 사후에도 자신이 희망하는 바에 따라 재산을 물려주는 시기와 비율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유탁자가 살아있는 동안 자녀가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신탁 계약을 해지하고 재산을 유탁자에게 환원시킬 수 있는 매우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자산관리 수수료 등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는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내 집을 담보로 연금을 받습니다. 나이 들어 집 한 채만 덩그러니 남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녀에게 집을 물려줄 테니 생활비를 달라고 할까요? 그럴 수도 있지만 늘어나는 수명이 문제입니다. 노후 생활 기간이 얼마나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자녀에게만 의지할 수는 없습니다. 이때는 주택연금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주택연금을 살던 집을 담보로 맡기고 연금을 받는 제도인데 부부 중 연장자가 만 55세 이상이고 주택가격이 9억 원 이하이면 누구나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주택연금을 이용하면 주택 소유자와 배우자가 모두 사망할 때까지 편안하게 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자녀들에게 집 한 채는 물려줘야지 하는 생각에 주택연금에 가입하기를 꺼리는 부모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택연금의 부채 상환 방식을 알고 나면은 생각이 바뀌기도 합니다. 주택연금 가입자와 배우자가 모두 사망하면은 자녀는 담보주택을 처분해 그동안 발생한 부채를 상환해야 합니다. 이때 주택 처분 가액보다 부채가 많더라도 자녀가 부족한 금액을 상환할 의무는 없습니다. 반대로 부채를 상환하고 남은 금액이 있으면은 이를 자녀가 수령할 수가 있습니다. 주택연금을 활용하면은 자녀에게 손 내밀지 않고 노후 생활을 하다 남은 재산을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자녀를 수익자로 종신보험에 가입을 하는 것입니다. 기나긴 노후 생활에 필요한 생활비를 충당하려면 가진 재산을 모두 동원해도 모자랄 형편입니다. 그래서 언감생심 자녀에게 미리 재산을 증여할 염두도 못 냅니다. 그래도 자녀에게 뭔가를 물려주려고 한다면 종신보험을 활용하는 방법이 아주 좋습니다. 종신보험은 피보험자가 사망했을 때 거액의 보험금을 지급해주는 금융상품입니다. 부모를 계약자와 피부모자로 하고 자녀를 수익자로 한 종신보험에 가입해 두면은 부모가 사망한 다음 자녀가 보험금을 수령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부모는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과 금융재산을 전부 본인과 배우자의 노후를 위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다 쓰고 죽어라는 말을 실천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초고령사회로 진입한 일본에서는 자녀들에게 재산을 물려주지 못해도 장례비 부담까지 줘서 안 되겠다는 생각에 소액이라도 종신보험에 가입하는 부모가 적지 않다고 말합니다. 다섯 번째로 자녀를 피보험자로 연금보험 가입을 해야 합니다.
부모와 자녀가 함께 늙어가는 시대에 안정적으로 노후 생활비를 마련하는 방법으로 종신형 연금보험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종신형 연금보험에 가입하면 피보험자가 살아있는 동안 연금을 수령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종신형 연금에 가입하면서 계약자와 수익자를 부모로 정하고 피보험자는 자녀로 해두면 본인이 사망하더라도 피보험자의 자녀가 살아있는 한 계속해 연금을 수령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종신형 연금은 피보험자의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연금액이 늘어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피보험자로 본인 대신 자녀를 지정하면 나이가 어린 만큼 연금 수령액이 줄어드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계약자이면서 수익자인 부모가 사망하면 이후 수령하는 보험금은 상속세 과세 대상 재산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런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